안녕하십니까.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은요, 12월 10일 수요일 날입니다. 저녁 11시 30분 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늦게 촬영해드리는 건 우리가 내일 목요일날 가장 중요한 날이죠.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앞두고 일단은 지금 현재 실시간 미증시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서 미국의 AI 로봇 관련된 주가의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내일 목요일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에 영향을 끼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 플러스 5.3% 정도가량, 자, 추가적인 상승 탄력 가져가주게 되면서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외인들의 매수세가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있었죠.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영상 촬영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주가 자 올라갈 거니까 투매 물량 던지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그러면 우리가 오늘 목요일날 주가체가 어떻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지 완벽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세력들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세력들의 전략이 어떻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지, 거기에 맞게끔 우리 주주님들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 주시면 좋을지까지 완벽하게 잡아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력들의 정보들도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게다가 여러분들 우리 지금 미국 현지에서 나와주고 있는 테슬라의 로봇 관련된 부분, 지금 미국 현지에서 나와주고 있는 세력들의 정보가 있는데 이게 자, 우리 내일 목요일 주가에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자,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자, 여러분들 도움 많이 받아보셨습니까? 자, 여러분들 도움 많이 받았다 하시는 분들, 앞으로도 도움 많이 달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일 목요일 날은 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아요. 자, 목요일 장중에 영상 촬영해서 올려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도 열어드렸습니다. 댓글에다가 우리 원익홀딩스, 자, 원익홀딩스를 통해서 돈벼락 더 맞을 수 있게끔 도와달라 라는 의미에서 댓글에 돈벼락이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먼저 차트와 수급적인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고점 대비 빠지는 모습이 나왔을 때 절대로 투매 물량을 던지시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거기에서 주가체가 60선 라인권에서 지지받고 끌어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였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12월 10일 오늘 수요일 날이었죠. 암묵적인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는 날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차피 오늘 원익홀딩스가 수요일 주가에서 상한가를 가져가 준다 하더라도 어차피 이틀 전가 종가 대비 플러스 40% 자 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로 가져가줘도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었죠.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게다가 최근에 주가를 흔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을 때 그동안 신용 쓰신 분들 물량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을 때, 자 그런데 자 그렇게 신용 물량이 많았었던 부분이 주가가 최근에 하방 압력을 보여주니까 여기 있었던 신용 물량이 여기 있었던 신용 물량이 여기까지 급증하는 모습이 있었지만 털어주니까 신용 물량이 다 털렸죠. 다 털려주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이제는 반대 매매 물량이 거의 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한 상황에서 오늘 주가 자체가 5% 전후가량 상승 탄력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었고, 자 일단은 이 전고점 라인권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목요일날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서 주가가 대반전 상승 포인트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일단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잡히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후가량? 72억 전후가량. 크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은 이러한 흐름이 나왔었던 건 말 그대로 선반영이 이뤄지고 있는 모습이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미증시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미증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현재 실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놓고 보시게 된다면 현재 실시간 미증시 자체가 조정을 받아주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AI 인프라 대장주인 엔비디아도 마이크로소프트도 그 다음에 뭐 슈퍼마이크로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AMD, 그 다음에 델 테크놀로지, 기타 등등의 주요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은 조정받아주고 있는데 일단은 테슬라 주가 자체는 반등 잡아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현재 테슬라만, 자 테슬라 주가 자체만 현재 플러스 1%대 반등 잡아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미국의 AI 로봇 대장주인 테슬라는 일단은 반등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근데 고점 라인권을 뚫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AI 로봇 관련된 대장주인 테슬라 주가체는 버텨주고 있는 흐름, 게다가 어제도 여러분들 이렇게 반등 잡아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원익홀딩스뿐만 아니라 AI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전반적인 반등세가 있었다. 그러니까 오늘 수요일 날 주가가 반등을 한 건, 자, 오늘 목요일 날, 자, 지금 실시간으로, 자, 지금 테슬라도 그렇고 전반적인 종목군들이 반등 잡아주는 모습에 대해 선반영이 일어났던 거다. 그러니까 지금 고점 라인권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이 라인권을 뚫고 오늘 올라가줘야지만이 내일 목요일 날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가 여기서 전 고점까지 올라왔죠. 여기 요 정도까지 올라왔잖아요. 바로 직전까지. 그러면 지금 오늘 자, 테슬라 주가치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야지만이 고점 라인권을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오늘 우리 원익홀딩스도 자, 여기 라인권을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런데 일단은 지금 약세 흐름이 이어지게 되는 모습이 살짝 반등하다가 나와주고 있고, 그러면서 현재 미국의 로봇 관련된 ETF 지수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자, 잘 보세요. 지금 여기 보시는 요 차트가 미국의 자, 로봇공학 및 인공지능 AI 로봇 관련된 지수인데, 자, 신고가를 찍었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간 다음에 다시 말아 올려주는 파동에서 버텨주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랑 거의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왜냐면 우리 원익홀딩스는 지금 원익 로보틱스로 해서 AI 로봇 쪽으로 아예 자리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원익홀딩스 독단적으로 올라가려면 자체적인 재료가 분출이 돼야 되는데, 사실 지금은 AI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가는 상황이에요. 그때 어떤 종목이 누가 더 많이 올라가냐 요 싸움인데, 자, 일단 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 거고, 자, 로봇공학 및 자동화 테마, 로봇 자동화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일단은 비슷한 패턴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은 크게 하락하는 모습은 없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건, 우리가 자, 큰 그림에서만 놓고 본다면 지금 월봉상으로도 아직 윗꼬리 잡아가지고 주가가 폭락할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주봉상 라인권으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미국의 AI 로봇 관련된 종목들은 조정받아주게 된다면 이렇게 10선, 5선, 20선, 60선, 100선 라인권에 대한 지지 라인권을 두고 있기 때문에 얘는 내려가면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다시 우리 원익홀딩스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도 똑같이 지금 신고가 패턴을 찍었고 눌러줬다가 올라가죠. 여기서 움직이는 게 지금 미국의 AI 로봇 관련된 지수와 거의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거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 오늘까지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대차 물량이 아직까지 상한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은 없어요. 현재 대차 물량이 220만 주 물량가량 쌓여져 있는데, 자, 일제는 현재 공매도 물량만 놓고 보았을 때 현재 얼마가량 100만 주 물량가량 쌓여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공매 물량을 상환시켜줘야 되는 기간이 도래합니다. 그게 12월 달에 도래하는데, 근데 이게 내일 목요일 날이 지나고 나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인 내일 지나고 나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내일만 잘 버텨주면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은 우리가 원익홀딩스가 지수의 영향을 무조건 받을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내일이 가장 중요해요. 내일 목요일 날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외인들이 지금 콜옵션 시장에서, 자, 외인들이 콜옵션 시장에서 콜이 뭐냐면 지수가 위로 올라가는데 베팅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지금 예를 들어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이기 때문에 10월부터 12월까지 3개월 동안 외인들이 콜 포지션을 매도한 게 얼마가량 됩니까? 마이너스 926억 정도가량 매도 포지션을 가져가 줘요. 그러니까 매도했다라는 건 지수가 위로 올라가는 게 콜이니까 이걸 매도를 때렸다라는 거니까 지수가 내일 목요일 날까지는, 잘 들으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 목요일 날까지는 지수가 올라가면, 급등하면 외인들은 엄청나게 손실을 보면서 끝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목요일 날만큼은 외인들이 죽어도 지수가 위로 급등하는 거는 막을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한 상황에서, 왜냐면 이게 지금 926억이 작아 보이죠? 이게 옵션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공을 두 개 더 붙이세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9조 2600억이요. 그러니까 이 10조 원이나 되는 이 가량이 손실을 보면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내일은 눌러주는 파동이 보일 수 있으니까 주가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끌어내리는 윗꼬리 잡아주는 흐름이 보이거나 아니면 그대로 내일 목요일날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요. 윗꼬리 잡아주는 흐름이냐 목요일날 조정받아주는 흐름이냐, 이 흐름에 맞춰서 일단은 지수가 영향을 받겠죠. 게다가 반대로 콜을 팔게 되면서 외인들이 요렇게 풋시장을 공략하는 모습이 있어요. 얼마? 플러스 297억 정도가량. 풋은 뭐냐면 지수가 아래로 내려가는데 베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297억이니까 공 두 개 붙이면 얼마입니까? 거의 반올림에서 3조 정도가량 되겠네요. 그러니까 거의 외국인들은 12조 원 정도가량 지수가 아래로 내려가는데 베팅했기 때문에 내일 목요일만큼은 우리 주주님들 지수적인 부분에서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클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 아니 지금 원익홀딩스 로봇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주셔야지, 아니 왜 지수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주십니까? 이게 무슨 상관입니까? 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자, 지금 원익홀딩스는 지수의 영향을 받아요. 잘 보세요. 오늘 원익홀딩스가 왜 올라갔을까요? 자, 아래 보시는 차트는 코스닥 지수입니다. 자, 그리고 요 위에 보이시는 차트는 원익홀딩스 차트예요. 잘 보세요. 우리가 11월 달에 코스닥 지수가 고점 대비 쭉 빠지는 모습이 있었죠. 그죠? 근데 우리 원익홀딩스도 고점 대비 11월 달에 쭉 빠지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놓고 보시면 11월 말부터 지금 12월 달까지 쭉 올려뒀다가 이렇게 지탱받아주고 있죠. 12월 달에. 자, 우리도 원익홀딩스도 11월 말부터 12월 달까지 지금 이렇게 놓고 보시면 고점 대비, 자, 저점 대비 쭉 말아 올려주고 있는 파동 보여요? 그죠? 올렸다가 지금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그죠? 그리고 잘 보세요. 10월 달에도 자, 저점 대비 쭉 올라가지는 모습이 있었죠? 우리 원익홀딩스도 이렇게 10월 달부터 쭉 올라가지는 파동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우리가 9월 달에도 마찬가지. 9월 달에도 코스닥 지수가 쭉 올라가지는 파동이 있었는데, 자, 우리 원익홀딩스도 9월 달부터 쭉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입니까? 자, 여러분들 9월 달 올라가지고 10월 달에 올라가지고, 자, 11월 달에 내려가지고 11월 말부터 끌어 말아 올려주게 되면서 요렇게, 자, 우리 원익 코스닥 지수도 자, 올라가지고 올라가지고 요렇게 거의 데칼코마니 식의 흐름이 이어지는 거 맞습니까? 아닙니까? 이래도 우리 원익홀딩스가 지수에 영향을 안 받는 겁니까? 무조건 영향을 받는다라고요. 왜요? 지금 원익홀딩스는 AI 로봇에 지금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주도 섹터의 주도 종목으로서 자리를 잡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자, 내일 목요일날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날 지수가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변동성을 가져가 준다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도 코스닥 지수가 반등을 잡아주니까 우리 원익홀딩스도 반등을 잡아주죠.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내일 자, 목요일날 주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하지 마셔라. 왜냐면 우리가 지금 테슬라의 자, 로봇 관련된 부분에서 앞으로 2026년도 휴머노이드 로봇의 상업화에 변곡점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대요. 폭발적인 출하량에 대한 증가가 나와지게 될 것이고요. 2026년도에는 출하량은 이미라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미 5만 대 이상의 자, 이상을 기록하고 전년 대비 700% 이상의 폭발적인 성장을 가져가 준다라고 합니다. 게다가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완성본 scale-up에 대한 응용, 테슬라, 보스턴 다이나믹스 등 기업의 제조 물류라든지 궁극적으로 서비스 분야를 확장시키기 위한 비즈니스 모델을 검증 단계까지 가져가 줬고, 이제 양산에 돌입한다라고 합니다. 언제? 2026년도에. 게다가 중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중국은 이미 대중화와 고급화 양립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져가 주게 되면서 지금 중국의 푸리에라는 기업과 유비테크 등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의료, 자동차 등 특정 분야까지 고급 모델의 비즈니스 이 로봇을 지금 양산에 돌입한다 라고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본마저도 액추에이터, 센서 제어 등 지금 전체적인 로봇 관련된 출하량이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2026년도에 양산에 들어가지게 되면서 말 그대로 매출과 영업이익에 즉각적인 영향을 가져가 줄 거라고요. 그러니까 2026년도 우리 K 로봇 관련된 기업들도 수주를 대거 가져오게 되면서 매출이 올라가고 영업이익이 올라가지게 되는 말 그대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 줄 거라고요. 그러면 매출이 올라가고 영업이익이 올라가지면 당연히 응당 마땅 고드리식으로 주가도 올라가야 되는 거 맞다 안 맞다? 맞다. 게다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지금 자 미국과 국가 로봇 전략을 확대하게 되면서 K 로봇 관련된 섹터의 흐름을 가져오려고 지금 흐름을 보고 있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지만 삼성전기와 마찬가지 휴머노이드 주도 기업을 가져가 주게 되면서 이제는 로봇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우리 원익 로보틱스도 지금 로봇손 관련해가지고 엔비디아와 밀접하게 이 MOU를 체결한 부분이 있었죠. 분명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줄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들도 자 이거 아실 겁니다. 이제 자 150조 원이 넘는 부분이 코스닥 정책 자금으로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자 이 국민성장펀드 150조 원이 넘는 규모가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이어지는 모습이 보일 거고, 우리 코스닥에는 어떤 종목이 대거 들어가 있습니까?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이 대거 들어가 있다라고요. 여기에 패시브 매세가 달라붙어 줄 거라고요. 얼마? 150조 원이 넘는 자금 말이죠. 그러면 우리의 원익홀딩스 주가, 자 여러분들 지금 얼마입니까? 3만원이죠. 지금 3만원짜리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국면의 가능성이 높겠다. 우리 최소한 30만원까지는 가야겠죠. 자, 그래서 다만 여러분들께 주가는 올라갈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거지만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 목요일 날이 무슨 날이라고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기 때문에 이게 지수에 분명히 영향을 받을 것이고 오늘 여러분들 상상 이상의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겁니다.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시초가 자체가 내리면서 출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왜냐면 지금도 미증시가 요렇게 일단은 버텨주는 흐름처럼 보이긴 하는데 살짝 약세 흐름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여기에 맞춰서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내일도 앞으로도 도움 많이 달라 하시는 분들 좋아요라든지 댓글 참여는 당연하겠지만 구독은 필수로 눌러주고 계셔야 됩니다. 저는 영상을 여태까지 그려야 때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지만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안 눌러주고 계시면 여러분들 핸드폰과 여러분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안 떠지는 거예요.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지만이 여러분들 유튜브에 이 주식대장의 영상이 알람이 떠시게 되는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대략적으로 30분 정도가량 영상 촬영을 안내를 도와드리면 사실 제한적인 부분이 큽니다. 왜냐면 이제는 증시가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장장 12시간 정도가량 증시가 운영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도 목요일날 1시 정도가량 영상을 예를 들어 촬영해드리면 저는 아침 8시부터 점심 1시까지에 대한 내용만 말씀드릴 수 있을 뿐 촬영이 끝난 1시부터 저녁 8시까지에 대한 내용은 말씀드리기 어렵죠. 제한적인 부분이 너무 커요. 30분가량으로 너무 택도 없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내일도 마찬가지 12시간 내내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타점이란 것도 마찬가지, 주가가 올라도 걱정 내려도 걱정이신 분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로도 타점과 대응 전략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여기는 제가 24시간 대응해드리는 대응 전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떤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떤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시 나온 것까지. 그리고 자, 오늘 목요일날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디데이다. 오늘 여러분들 미친 변동성 장세 보일 겁니다. 여기에서 제가 완벽하게 매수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릴게요. 오케이? 대응 전략까지. 자, 혼자서 대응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만 제가 직접 운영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방이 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똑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문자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자, 여기 위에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자, 그리고 문자로 받아볼 수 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게요. 010-3044-6681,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문자 보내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까 문자로 딱 두 글자만 뭐라고요? 원익홀딩스 할 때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 것 같아서, 자, 영상 하단부에 자, 제가 문자 보내기 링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아래 우리 스마트폰도 더보기란이 있을 거예요.
자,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요렇게 링크가 하나 떠있을 겁니다. 자, 이 링크 이상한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제가 만든 겁니다. 돈 드시는 거 아니요. 자, 그래서 요 링크를 요렇게 클릭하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요러한 문자 보내기 창으로 넘어가 주실 겁니다. 010-3044-6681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아래 보시면 문의 땡땡이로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링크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문의 땡땡 옆에다가 원익이라고 두 글자, 원익이라고 두 글자 적으시고 보내기 버튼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간단하죠? 돈 드시는 거 아니라고요. 오케이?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아니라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주식대장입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장중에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릴 것이고, 오늘 목요일날 무조건 디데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상상 이상의 지수의 대변동 흐름이 나올 겁니다. 분명히 영향 가져가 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완벽하게 타점이 나올 것이니까 타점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 타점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왜냐면 많은 분들께서 보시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면 이게 시세에 영향이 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가에 안 좋아요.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자, 문자로 다 모두 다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그리고 요 아래다가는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자, 세력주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립니다. 오케이? 자, 이거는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차인데요. 자, 지금은 어떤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냐? 바로 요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M&A 나올 종목입니다. 그리고 AI 로봇 관련된 종목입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거는 삼성에서 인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원익홀딩스가 너무 많이 올라가져가지고 매수하기 조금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잡으세요. 요거. 오케이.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주가가 폭락합니다. 손절 물량 대거 났겠죠. 그죠? 그러면서 자, 세력이 바닥을 죽어 당기는 거 보이십니까? 바닥을 죽어 당겨요. 근데 그냥 지지만 해주면 되죠. 거래량 돈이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보여야 됩니다. 그때 큰 자금이 매집을 하는 거니까 저점도 그때 주고 당겼지만 이렇게 고점도 주고 당기는 거 보이십니까? 그래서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는 박스권에 매집하는 종목이라고요. 자, 여러분들 고점을 깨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싼 값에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을 줄이면서 주가를 빼는 거고, 반대로 저점을 주고도 깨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자기네들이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 않은 거라고요. 오케이? 완벽한 세력주 매집주 왔습니까? 그러니까 막판에 주가를 폭락할 것처럼 보이더니 자기들 평단가 오니까 그대로 장대 양봉 꽂아버리죠. 그러면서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소화 끝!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어?
날아가겠네. 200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갈 것 같냐고요? 항상 전 매물대까지 가는 법이죠. 500포인트까지. 근데 가장 높은 매물대 여기, 가장 많은 매물량 여기. 그럼 여기까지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네요. 900포인트까지. 200포인트에서 900포인트까지 가져가 준다면 우리가 450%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리스크는 없습니까? 주식의 100%는 없죠. 다만 제가 세력들과 똑같이 대응시켜 드릴게요. 여기 세력들 돈 쓴 가격, 여기 저점 있죠? 여기를 제가 손절가로 잡아드릴게요. 손절가는 마이너스 10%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대박이죠? 그러니까 부담 없는 자금대로 하시는 거예요. 100만 원이 됐던 1000만 원이 됐던 웬만하면 할게요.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1000만 원에 4배면 얼마입니까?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차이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렸습니다. 어떤 기회? 돈벼락 맞으실 기회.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우리 내일 목요일날 24시간 12시간 내내 대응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타점이란 게 무조건 나올 것이고 주가가 올라도 걱정 내려도 걱정이신 분들, 자, 12시간 내내 대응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문자로 타점과 대응전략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뭐라고요? 자, 딱 두 글자만 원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링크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무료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해드리는 대응 시스템입니다. 근데 구독을 안 눌러신다 하더라도 자, 좋아요 눌러시거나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우시는 감사한 분들께도 링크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목요일 가장 중요한 날이 될 겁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안에서 신명나게 떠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5시에 미국 FOMC 회의 열립니다. 여기서 금리 정책까지 다 같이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